근호 형 다리 괜찮아요? 마탱이 갔는데. 형 귀락 흘러서 근호 형이랑 가야겠다.
난 천천히 가는 거 선호하는 사람이야.
중국이랑 합칠까요? 천천히 가다 보면 올 것 같아.
와, 여기서 갑자기 버거님이 카운터 어택을 날려버립니다. <laughs> 파워대어 보이시죠? 여기 이때 어택을 하게 되면 최근호 선수 입장에서는 리딩을 한 직후이기 때문에 바로 쓸모가 있는 어택인가 내 뒤를 확인하고 되네? 좀 어느 정도 갭이 발생됐네. 아이 죽겠지만 하지만 가보자 뭐. 안녕하세요, thethemaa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빡센 투휠럽 벙에 나왔습니다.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나오셔서 각자의 실력에 맞게끔 조를 구성했고요. 저는 상급벙에 참석을 했는데
근호 형 다리 괜찮아요? 나 마탱이 갔는데.
힘들지. 그러면 뭐 힘들면 중복으로 뛰어야지.
네, 원래부터 나오시던 분들이 각자의 사정으로 인해서 좀 불참을 하신 분들도 있고, 원래 한 10분 정도로 상급벙을 시작해서 이제 저마다 찢어지거나 갈라지거나 하는데, 오늘은 지금 맨 선두에 진수님, 그리고 그 뒤에 라파 저지를 입고 있는 김삐꾸님, 그리고 형광색 브레이브 저지의 버거님과 제 앞쪽에는 동탄에서 활동하시는 두두다다님이 나오셨습니다. 최근호님과 초이님은 초입에서 좀 떨어지게 되었고, 이 전날 라이딩이 최근호님과 제가 요 영상,
좀만 더 올려주세요.
네, 그래서 지금 두 분이 떨어지게 되어서 5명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0명 정도였을 때는 로테이션 순번이라든지 혹은 2열 로테를 활용해 가면서 보다 더 적은 힘으로 보다 더 빨리 갈 수가 있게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각자 길게 끌어야 하면서 또 높은 속도를 유지하려면은 더 큰 파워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평소보다 훨씬 힘들었어요. 제가 투휠럽 벙에 나가본 기억 중에 제일 빡셌던 라이딩이었습니다. 특히나 지능형 캐릭터로 변모해가고 있는 최근호 선수가 초입에 떨어지게 되면서 이제 만약에 신호에서 중급팩에 잡혀버리게 되면 이제 좀 체력을 많이 세이브한
뭐해 뭐해?
최근호 선수가 귀락마을 uphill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지금 진수님은 떨어지게 되었고, 두두다다님이 제 앞쪽으로 이제 로테이션을 들어와 달라고 하셔서 일단은 3명이서 로테를 돌고는 있지만, 이제 이 상태에서 뭐 빵 쳐서 찍는 거는 자멸하는 길이죠. 최대한 많은 인원을 살려가면서 최대한 중급 팩으로부터 도망을 쳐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또한 전날 라이딩의 여파가 너무 컸던 관계로 네, 최대한 많은 힘을 아껴서 귀락마을에서 좀 많이 흐르면서 중급팩 분들과 함께 가려고 계속 마음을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최근호 선수가 떨어졌던 게 참 좋은 선택이 아니었던가, 네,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 네, 이때가 길고 길었던 장마 중에 토요일이라서 이게 매일매일 비가 오는 바람에 이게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라이딩 루틴을 정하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비만 안 오면 타고 타고 저는 토요일날 비 예보가 있었기 때문에 금요일날도 최근호 선수와 나다용민님, 영환님 이렇게 도싸 서부벙을 나가서 열심히 탔는데 이제 토요일 새벽벙을 하려고 했다 보니까 네, 도로가 전혀 젖지 않았더라고요. 굉장히 쾌적한 상태였지만 제 다리는 이제 찢어질 대로 찢어진 거죠. 그래서 여기 구간이 첫 번째 네, 어택 포인트였죠. 여기 구간에서 사실 아이유 언덕 정도인데 좀 강하게 치면서 찢는 구간이지만 그래도 4명밖에 없었기 때문에
너 왜 근호 형이랑 손이 빠졌지? 근호 형 어제 저랑 조져서.
네, 4명밖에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빨리 중급팩으로부터 도망을 가야 귀락마을 uphill에서 흘러도 되겠죠. 그 전에 잡혀버린다면 귀락마을 uphill에서 제가 흐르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최대한 저는 선두팩과 함께 가는 것을 항상 목표로 삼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에서도 차분하게 속도를 올려가면서 전체 4명이지만 최대한 빨리 중급팩으로부터 도망을 쳐야겠죠. 다행스럽게도 중급팩 인원이, 중급 1조 분들 인원이 한 10명 정도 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분들이 후방 시야에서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다행이다 싶었고, 여기가 한 1분 정도의 깔딱이거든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탄력을 주면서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좀 복불복이에요. 이게 신호에 한번 걸리면 두 번 연속 걸려서 한 3, 4분 정도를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될 게 뻔하니까 그냥 여기에서 좀 놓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그 일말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나는 흘러도 귀락에서 흐를 거야 이 마음가짐으로 일단은 여기에서 살짝 강하게 인터벌을 쳤고, 여기에서 방금 전까지 그 초입 로테 순번이었던 김디꾸님이 여기에서 떨어지게 되고, 역시나 두두다다님이 제 앞쪽으로 들어와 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헤이. 난 귀락 흘러서 근호 형이랑 가야겠다. 아, 힘들어 씨.
난 천천히 가는 거 선호하는 사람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중국이랑 합칠까요? <laughs> 천천히 가다 보면 올 것 같아.
네, 상급팩에서 떨어졌던 최근호 선수와 스파이더 팀의 초이님 그리고 진수님까지 포함된 중급 1조 분들이 이제 신호에 걸린 틈을 타서 이제 합류를 하게 되었거든요. 제 플랜과 정반대로 흘러갔습니다. 네, 그리고 스틸스미스 팀의 이경근 선수도 여기에서 합류를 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최악의 결과였죠. 사실상 여기 귀락마을 uphill이 남산 정도의, 남산보다 살짝 긴 uphill인데 여기 중간쯤에서 중급팩에 잡히고 그 다음에 그분들과 함께 uphill을 올라가서 선두팩을 꾸려서 플레이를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상급팩으로 4명이서 좀 힘들게 갔던 게 좀 패착이 된 거죠. 그리고 왼쪽에서 이경근 선수가 쌩쌩한 다리로 일단 내 페이스를 많이 올리고 있고 저는 계속 뒤를 체크하면서 네, 망했죠. 스파이더 팀의 초이님이 지금 스파이더 저지를 입고 있는, 네, 굉장히 climb을 잘 하시는 분이고, 네, 진수님도 여기에 합류하고, 그렇다면 왼쪽에, 네, 스틸스미스 팀의 최근호 선수도 여기에서 합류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네, 버거님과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은 데미지를 입은 터라, 네, 뒷팩과 합류해서 이 4명의 BA 그룹을 놓아준 상태에서 좀 다리 힘을 쓰게 하고 고모리 그 낙타등 구간에서 잡아드릴까 어떻게 할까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파워 보이시죠? <laughs> 정말 힘들었거든요. 이게 좀 어느 정도 여유가 돼야 좀 작전을 구사하거나 좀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몹시 힘들다 보니까 그 시시각각 변하는 그 상황에 맞게 좀 생각을 계속 머리를 굴려야 됩니다. 지금 진수님이 여기에서 떨어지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계속 생각을 해야겠죠. 앞에 세 분이서 충분히 도망갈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은 팀의 버거님과 계속 함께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버거님이 <laughs> 여기에서 떨어지지를 않아서 저는 진짜 흐르고 싶었거든요. 마음도 몸도 전부 흐르고 싶었는데 버거님이 정말 온갖 신음소리를 내면서 끝까지 붙어가기 때문에 저도 여기에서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main pack이랑은 상당 부분 시간 격차가 좀 났었거든요. 한 20초 정도의 갭으로 발생이 되었고 그 차이라면은 이제 뒤를 확인했을 때 좀 많은 거리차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main pack에 합류했을 때 내가 흘렀을 때 4명이서 도망가는 걸 잡을 수 있을까라고 판단을 했을 때 좀 많이 무리수였거든요. 그래서 네, 몹시 힘들고 쥐가 올라왔지만 그래도 여기에서 끝까지 붙어가는데 성공했고 처음부터 끝까지 초이님이 내리끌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운힐과 평지, 낙타 등에 자신 있는 제가 좀 빨리 앞서 나가서 네, 초이님에게 고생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좀 앞서 나가서 팩을 위해서 희생을 해야만 이제 뒤에 main pack으로부터 도망을 온전히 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BA 그룹에 포함된 분들이 버거님과 스파이더 팀의 초이님, 그리고 스티스미스 팀의 최근호 선수와 그 다음에 이경근 선수, 이렇게 5명이서 BA 그룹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부터는 이제 고모리 구간인데 여기가 낙타등이 생각보다 길고 셉니다. 근데 초이님이 좀 몸 상태가 안 좋으셨는지 여기에서 좀 떨어지게 되고, 몸 상태도 몸 상태지만 지금 파워 대역이 장난이 아닙니다. 최근호 선수가 전날 저에게 평지에서 좀 놀림을 받았었는데 <laughs> 와, 이날 처음에 흐르면서 조금 뭔가 다리 데미지를 회복하고 컨디션을 되찾으셨는지 오늘 파워 대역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경근 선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런 낙타등에서 좀 뭔가 몸을 사리거나 아니면 머리를 쓰면서 좀 플레이를 하신다기보다는 좀 우직하게 자기 턴에서는 굉장히 강하고 길게 리딩하는 모습이 정말 뒤에서 볼 때 정말 존경스럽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앞으로 나가면 정말 힘들어 죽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가 마지막 다운힐입니다. 낙타등 마지막 다운힐이고 이제부터는 돌아가는 코스라서 여기에서 팩 속도를 올리려고 버거님한테 이제 앞으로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턱 보이시죠? 에어로 자세를 취했기 때문에 페달링하는 것보다는 좀 더 빠르거든요. 그리고 에어로 자세를 취하면서 팩을 이끌면서 가고 있는데 와, 버거님한테 한 방 당했습니다. 와. <laughs> 저는 이제 좀 뭐랄까요, 여기 오른쪽으로 턴한 다음에 이제 낙타등이 발생되고 거기를 어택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염두에 두고 가고 있었는데 와, 여기에서 갑자기 버거님이 카운터 어택을 날려버립니다. <laughs> 파워 대역 보이시죠? 여기서 전 진짜 떨어질 줄 알았거든요. 저렇게 버거님이 가고 그 다음에 이경근 선수가 만약에 어택을 다시 한번 하게 되면은 저는 얄짤없이 흐르게 됐거든요. 이게 제가 리딩을 강하게 하고 뒤에 붙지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버거님한테 일격을 당했는데, 근데 터널 끝이 뭔가 멋있네요. 이게 버거님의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laughs> 서로 좀 뭔가 오해가 있었더라고요. 저는 속도를 올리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버거님은 여기 구간을 먹고자 여기에서 버닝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저 입장에서는 좀 데미지를 당해서 여기에서 이제 <laughs> 버거님 고개가 숙여지고 있죠. 오른쪽으로 턴한 다음에 여기 구간이죠. 여기에서 턴하고 여기에 이제 깔딱 uphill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어택을 치면서 좀 BA를 다시 한번 시도하려고 했는데 방금 전에 버거님에게 한방 당하는 바람에 여기에선 최대한 몸을 사리면서 회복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좀 마땅한 어택 구간을 하나 잃어버린 셈이 되었고, 이제 여기에서 최근호 선수 로테 순번 다음에 최근호 선수가 이날 컨디션이 안 좋았다고 저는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4명이니까 혼자 도망을 치게 되면은 1대 3이라서 자멸하는 거죠. 혼자서 3명을 도망치는 거는 불가능에 가깝고 2대2, 그러니까 저랑 제 뒤에 있는 버거님이 같이 합심해서 도망간다면 제 기준에 이날 라이딩에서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판단되었던 최근호 선수와 이경근 선수 이렇게 두 명이서 저희를 잡기가 힘들 거라고 판단을 해서 어택을 했지만 버거님이 방금 전에 그 터널에서 모든 힘을 쏟아 부으셨는지 혼자 도망가는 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좀 유지를 하려고 지금 파워 대역을 잡고 쭉 갔지만 결국에는 잡혀버리는 각이어서
버거 형이 반응할 줄 알았는데.
버거님이 아니라 그렇다면은 이경근 선수다. 이경근 선수와 함께 2인 BA를 노려보자라는 마음가짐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어택을 한 이유가 버거님은 뭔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고 최근호 선수가 방금 전에 따라온 걸 보면은 굉장히 폼이 다시 컨디션이 돌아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서 어택을 통해서, 그리고 이경근 선수가 여기 직전에 굉장히 길게 끌었거든요. 그래서 두 명 두 명으로 가릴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웬걸. <laughs> 모두가 붙어오죠. 제가 하는 어택은 이분들에게는 이제 더 이상 통하지가 않는 수순이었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홀이 굉장히 많아요. 요즘 비가 많이 오고 이제 아스팔트가 많이 뒤틀리다 보니까 이전에 없던 홀들이 많이 생겨서 항상 조심을 해주시고, 이제 좀 여기 이제 인터벌을 칠 수 있는 요런 신호 다음 구간 요런 데에서 이제 또 강하게 이 두 분은 이제 cleat을 끼느라 살짝 갭이 발생됐고, 최근호 선수와 둘이서 다시 한번 BA를 시도하려고 일단 어택을 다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 그림자를 보시면은 최대한 뒤를 계속 확인하면서 혼자서는 지금 힘듭니다. 두 명 두 명으로 갈라져야만 뒷분들도 저희를 추격하기가 힘들고 저 같은 경우에도 로테이션을 돌면서 도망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나 마찬가지로 <laughs> 하지만 제가 약하기도 하고 이분들이 강하기도 해서 번번이 어택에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 어택을 했을 때 좀 강하게 길게 갔어야 되는데 좀 마탱이가 많이 가는 바람에 역시나 마찬가지로 보통 여기에서 중급 분들에게 신호에 계속 걸리니까 잡히는 경우가 많은데 다행스럽게도 4명이서 좀 합심해서 도망을 가는데 성공을 했는지 중급 분들이 보이지 않아서 일단 여기에서 뒤를 계속 확인하면서 팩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택을 하는 게 아니라면은 500, 600와트로 때려버렸을 때 다 같이 체력을 낭비하게 되면서 팩 속도가 들쭉날쭉 되면서 인터벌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렇게 에어로 자세를 잡아주면서 300 중반 와트부터 400와트 정도를 유지하면 이분들과 함께 팩 속도를 다시 50 위로 올릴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몇 군데 남지 않은 낙타 등에서 어택을 하려고 합니다. 평지에서 어택을 하기에는 좀 많이 비효율적이죠. 비효율적이고 이분들이 저보다 체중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좀 평지에서 도망가는 것에는 무리가 있고, 그 낙타등 구간에서 어택을 해야 하는데 이제 한 두 군데 정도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분들과 매주 함께 따기 때문에 서로의 생각을 잘 알고 서로의 어택 포인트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서로 페이스 분배하는 게 <laughs> 정말 예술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번에 어택 포인트를 잡았었는데 역시나 어택을 해야겠죠. 이렇게 최근호 선수가 로테이션을 빠졌을 때 이때 어택을 하게 되면 최근호 선수 입장에서는 리딩을 한 직후이기 때문에 반응하기가 많이 어려울 거라고 판단을 해서 여기에서 어택을 하면서 이경근 선수나 버거님이 쫓아오기를, 혹은 정말 <laughs> 최근호 선수만 떨어지게 되면은 세 명이서 이제 다시 한번 갈 수가 있게 되니까 여기에서 이제 여기를 지난다면은 어택 포인트가 하나밖에 안 남아요. 그래서 최대한 되든 안 되든 강하게 가려고 하고 있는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얼마 가지 못하고 세 분에게 잡혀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혼자 도망을 가는 경우에는 남은 세 분이 로테이션을 돌면서 충분히 저를 언제든지 잡아드릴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두 명이서 도망가는 쪽을 택해야겠지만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뱅이 터널 구간이고 여기가 한 1분 30초 정도의 약한 오르막이에요. 하지만 1시간 반 정도를 무정차로 강하게 탔기 때문에 NP가 거의 280와트, 270와트 정도 나왔거든요. 정말 힘든 레이스이기 때문에 역시나 최근호 선수도 마지막 남은 어택 포인트라는 것을 알고 그렇게 강하게 리드하지 않고 계속 저나 버거님 혹은 이경근 선수를 계속 확인하는 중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경근 선수가 로테이션을 넘겼을 때 어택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좀 다리 페달링에 신경을 쓰면서 회복을 해 나가고 있었고, 이제 제 뒤에 버거님이 쫓아오지 못하시더라도 이제부터 남은 거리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부터 한 10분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충분히 혼자서도 도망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마지막 회심의 어택을 날려버립니다. 버거님의 영상을 확인하니까 제 뒤에 있던 버거님이 붙는데 반응하는데 실패하셨고, 최근호 선수가 어느 정도 갭을 발생되면서 계속 지속주를 저를 쫓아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림자를 보시면은 이제 마탱이가 간 게 보이시죠? 고개가 숙여지고 그 다음에 계속 뒤를 확인하면서 이 어택을 유지할 수 있는가, 좀 쓸모가 있는 어택인가 내 뒤를 확인하고 되네? 좀 어느 정도 갭이 발생됐네? 아이 죽겠지만 하지만 가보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해서 이제 터널에 진입을 하게 되고, 이제부터는 좀 뭔가 다운힐밖에 남지 않았지만 최근호 선수가 어마어마한 파워로 저를 잡는데 성공해서 결국에는 두 명이서 BA를 성공하게 됩니다. 와, <laughs> 네.
이게 전날 라이딩 데미지가 있는 상태에서 새벽벙에 나오니까 그 전과 다르게 굉장히 파워 대역을 유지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리커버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였고, 네, 같은 항상 이제 뭔가 참여하시는 분들도 다양해지고 뭔가 전략 전술도 뻔해지고 좀 뭔가 <laughs> 정말 날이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지는 고모리벙입니다. 그래서 이 라이딩에 대해서 버거님도 그렇고 두두다다님도 그 유튜브를 하시거든요. 그분도 또 다른 관점에서 영상이 만들어진 게 있으니까 네, 검색해 보셔서 한번 같이 보시면 로라 타시는데 더 즐겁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라이딩 영상은 정말 제가 뭐랄까요? 3, 4년 자전거 타면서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분원리 두 바퀴 네, 레이스 영상인데 제가 <laughs> 염티에서 끌바를 했습니다. 진짜 끌바를 웬만하면이 아니라 해본 기억이 거의 없는데 그 정도로 정말 힘들었거든요. 어쨌든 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더마였습니다.